자, 다음은 104번을 보시겠습니다. 1번 보시면 자, 두 집합 A, B가 주어진 상태로 A 교집합 C가 C다. 자, 공통 부분을 뽑았더니 C가 나왔다라는 거는 무슨 뜻이죠? C가 A에 들어있다. 자, 이런 뜻이고. 자, A-B랑 C랑 합집합을 했더니 C가 나왔다라는 건 무슨 뜻이죠? 이 C가 A-B라는 집합을 다 포함하고 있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 두 조건을 합쳐서 한 번에 써보면 자, 이렇게 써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럼 A-B는 무엇이냐? 1, 2, 3, 4, 5, 6에서 3, 4, 5, 6, 7을 빼야 되니까 1, 2만 가지고 있는 게 바로 A-B. 자, 그 다음에 A는 원소의 개수가 6개. 자, 그러면 C는 3, 4, 5, 6 가지고 돌려주시면 되겠지. 자, 두 번째 문제 보실게요. 자, A는 원소가 4개, B도 원소가 4개. 자, A-B에서 X를 뺐더니 원소가 다 사라졌어. 그러면은 X가 A-B를 완전히 아작내버린 거거든요. 즉 A-B 1, 2에서 X를 뺐더니 공집합이 됐다라는 것은 X가 1, 2를 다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지. 자, 그 다음에 합집합과 X를 교집합했더니 공통 부분을 뽑았더니 X가 나왔다는 것은 X는 A 합집합 B에 속해 있다라고 보실 수 있어. 자, A 합집합 B는 원소가 몇 개냐면요, 6개입니다. 1, 2, 3, 4, 5, 6. 그래서 이 6개짜리의 부분집합인데 두 원소를 반드시 포함해야 되니까 3, 4, 5, 6으로 돌려주시면 집합 X의 개수를 구해주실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세 번째 거 보실게요. 자, 전체 집합이 1, 2, 3, 4, 5, 6, 7, 8, 7, 8이고 세 부분 집합 ABX에 대하여 자, A가 1, 2, 3, 4, 그다음 B가 2, 4, 6, 8. 자, A 여집합과 X를 합집합했더니 X가 나왔대요. 그러면은 X가 A의 여집합에 있는 원소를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A의 여집합은 쓸 필요가 없었던 것이거든. 그래서 A의 여집합이 일단 X에 들어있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집합이랑 X랑 공통 부분을 찾았더니 X가 됐다는 것은 이 집합이 X를 모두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공통 부분을 찾아서 X가 나온 거야. 그럼 X는 이 집합의 부분 집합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얘를 저는 드모르간의 법칙으로 묶어 볼게요. 자, 교집합의 여집합에 속해 있어야 되거든. 자, 일단 A 여집합이랑 저 오른쪽에 있는 집합 한번 써봅시다. 자, A가 1, 2, 3, 4니까 A의 여집합은 5, 6, 7, 8이었을 것이고, 아, 이거는 여러분 교집합을 찾아서 뭐 뒤집어도 되겠지만 그냥 B여집합 써서 A여집합이랑 합집합을 해보셔도 괜찮겠네요. 자, 지금은 제가 이렇게 출발을 했으니까 교집합 찾아서 여집합 해볼게. 자, 교집합은 2랑 4죠. 그러면 교집합의 여집합은 2랑 4를 제외한 나머지 자, 그러면 집합 X는 5, 6, 7, 8을 반드시 포함하고 이 집합의 부분 집합이어야 되니까 1, 3을 돌려주시면 되겠지. 자, 이렇게 풀어내시면 되는 문제였고요.